안녕하십니까. 어, 가슴뛰는 남자가 알려주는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십억을 번 사람들, 어, 오늘은 어, 팔 일차가 되겠습니다. 음, 신념이 기적을 낳는다. 오늘도 역시 여러분의 기대에 어긋지, 어, 어긋나지 않도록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첫 번째로는 어, 오랜 암시는 다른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음, 어, 오래전부터 정신과 신체를, 에, 저- 신체 이상을 치료하는 어, 정신요법으로 아, 아, 암시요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나 암시는 제대로 작용할 수도 있고요. 작용하지 않을 수는 않는 사람도 있다고 하- 합니다. 하지만 아, 잠재의식은 본인이 아닌 다른 사람, 사람에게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그런 사례가 있다고 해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얘기는 음, 그 사례하고 이제 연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어, 두 번째는 간절히 기도, 기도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 이제 그 런던의 켄스턴 홀 소장이라는 분이 이렇게 사례를 얘기를 했는데요. 한 남자의 딸이 불치병을 안고 있었다. 관절염이, 피부병하고 관절염을 앓고 있는데요. 그러나 그 남자는 기도를 했습니다. 자기 오른팔을 주어도 좋다면서 딸의 완치를 기도하였습니다. 그런 기도가 통하였는지 남자는 교통사고로 오른팔을 잃었지만 남자의 딸은 피부병이 완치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남자는 이 년 동안 열심히 열심히 기도를 해서 저희가 앞에 이 칠 일차까지 얘기했던 그 잠재의식에 꾸준하게 명상을 통해서 넣다 보니까 그런 어, 기도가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잠재의식은 스스로 판단하지 못하기 때문에 받아들인 대로 실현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그 기도는 그 아버지에 의해서 실현되는 게 아니라 딸에게 실현됐다는 거죠. 이런 개인을 초월해서 작용하는 실예이기도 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유명한 외과 의사이자 노벨상, 노벨상 어, 수상자인 알렉스 칼레닌 박사도 어, 이처럼 그, 그 의학적으로 불가능한 일이 종종 일어난다는 것을 인정하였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의학적으로 불가능한 일을 이뤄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리는데요. 명상을 해야 된다. 어, 오늘의 주제는 어, 신념이 진실로 깊어지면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신념이 굳건하면 그, 무, 그 무엇도 그 누구도 당신을 어, 쓰러뜨릴 수 없다는 그런 거를 어, 말씀드리고 싶고, 저도 약간 개인적으로 얘기를 하면 우리가, 우리가 누군가한테 막 그런 아플 때 그 절박할 때 그런 기적을 이렇게 얘기할 때 가끔 기적이 일어나잖아요.
아마 그런 마음이 아닐까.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이 누군가한테는 그 간절한 기도를 해줄 수 있는 사람한테는 그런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결국에는 우리는 하나거든요. 그래서 우리한테 꼭 돌아온다는 걸 하고 항상 남한테 욕하지 마시고 칭찬하시고 응원해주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